Re, re, oh, refresh. Re, re, oh, refresh with you. Refresh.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요리 크리에이터 하루비건님과 함께 비건 요리를 만들어 볼 아나운서 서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루비건이라는 이름으로 에스엔에스에서 활동하고 있는 박정원이라고 하고요. 어, 여러 가지 다양한 비건 요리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비건을 많은 분들이 채식주의의 한 종류로만 알고 계시기는 한데요. 그것도 맞지만 사실 비거니즘이라는 어떤 이념을 실천하는 사람들을 비건이라고도 부르거든요.
오늘 저희가 만들어 볼 음식들이 세 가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건가요?
더운 여름철에 시원하게 해주고 또 입맛, 떨어졌던 입맛을 좀 돌아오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상큼한 음식으로 준비해봤고요.
지금 실시간 채팅에 많은 분들이 어, 비건 음식 궁금하다고 시원하고 입맛 살리는 요리 너무 좋아요 라고 지금 많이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오늘 만들어 볼 첫 번째 요리는 어떤 건가요?
아, 네. 아, 먼저 전채 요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이름은 가스파초라고 스페인식 차가운 스프예요. 토마토는 한 반 개 정도 넣을 건데요. 이제 복숭아를 메인으로 하되 이제 다른 채소들을 약간 곁들이는 느낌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슈슈님께서 요알못도 할 수 있겠죠? 할 수 있다 해주세요.
네, 완전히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썰어 놓으면 나중에 이제 차가운 스프에다가 같이 곁들이면은 약간의 씹는 맛도 내주고요.
음. 음. 음.
오이를 한 삼분의 일 정도만 넣을게요.
음. 데이지 김님, 이 장소가 굉장히 궁금하신가 봐요. 고즈넉해 보인다고. 여기는 화순입니다.
Taking a trip down memory lane. Things have changed one.
네.
마늘은 조금만 넣어줄게요. 반 개 정도 넣었어요. 그리고 특이한 거는 이제 빵이 들어갑니다. 이게 과일만 갈면 사실 주스의 느낌이랑 크게 다르지 않잖아요.
아. 네, 맞아요.
약간의 탄수화물 느낌을 내주기도 하고 조금 걸쭉하게 만들어주거든요.
음. 음.
물을 이백 밀리리터 정도 올리브 오일을 한 큰술 정도 넣어 후추를 좀 넣어주고요.
네.
소금도 식초도 조금 넣어줄게요.
우리 파이님께서 아나운서님 드셔보시고 완전 솔직하게 <laughs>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오늘 제가 아주 솔직하게 여러분께 말씀드릴게요.
네. 네. 아, 빵을 조금만 더 넣을게요.
네, 왜 갑자기 빵을 더 넣으시는 거죠?
네. <laughs>
네.
일단 살짝 제가 간을 보고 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음식의 간을 봐야죠.
음, 네. 왜 또 갑자기 간을 보시는 거죠? <laughs>
사실 요리를 잘하는 비법은 맛을 보는 거예요.
네. 네.
네.
아.
음, 맛있어요.
음.
약간 소금을 조금만 더. 아, 네. <laughs> 그냥 먹어도 되는데 저는 약간 입에 걸리는 껍질이나 이런 것들을 좀 없이 하고 싶어서 체에다가 한번 내려주려.
음. 네. 음. 음.
토마토에는 다른 채소랑 다르게 약간 감칠맛을 내주는 성분이 많이 있다고 해요.
네.
그래서 파프리카랑 토마토를 사용하면 약간 주스 같으면서도 스프 같은 느낌이 나, 나더라고요.
음. 음.
얘는 잠깐 냉장고에다가 넣어둘게요.
Smooth like butter, like a criminal undercover. Don't pop like trouble, breaking into your heart like that. Ooh, when I look in the mirror, I'm not too hard to do. I got the superstar glow, so ooh, do the boogie. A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I like the moon rock with me, baby. Know that I got that heat. Let me show you 'cause talk is cheap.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Get it, let it roll. Smooth like butter. Pull you in like no other. Don't need no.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샐러드까지 어느 정도 완성이 됐고 이제 다음 준비할 만들어 볼 요리는 어떤 건가요?
네. 이번 요리는 고추장이 들어가요. 네, 그래서 표고버섯이랑 미나리가 또 화순의 특산물인데 고추장 크림 파스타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음. 네.
소스를 약간 크리미한 소스로 만들 건데요. 오트 밀크를 사용하셔도 되고 이게 또 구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비타민 디 쓰리가 포함되지 않은 두유가 이제 비건 두유거든요. 그래서 비건 두유로 사용하시면 좋고요.
음.
대신 유의하실 점은 단맛이 없는.
아, 데이지 김님께서 아몬드 브리즈도 괜찮나요? 해주셨는데.
아, 아몬드 브리즈는 좀 사용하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아몬드 브리즈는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농도가 너무 옅어요. 되게 묽거든요.
아.
그래서 약간 크리미한 맛을 잘 내시려면 좀 진해야 되기 때문에 두유나 아니면은 오트 밀크 사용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이제 소스에 들어갈 고추장이랑 미소된장인데 미소된장을 살짝 넣으면 또 감칠맛을 내줘서 미소된장이 살짝 들어가고요.
<gasps> 오.
이따가 볶을 때 약간 청주나 미림이 있으시면 그걸로 한번 볶으면서 향을 날려줄 거거든요. 일단 미나리는 또 줄기를 쫑쫑 썰어가지고 이따가 소스 볶을 때 같이 넣을 거예요.
음.
같이 볶으면은 또 나물처럼 괜찮거든요.
음, 맞아요.
다른 채소처럼. 네, 표고버섯은 꼭지를 떼고 약간 살짝 털어주시고요.
음?
어, 혹시 이런 사이사이에 먼지가 들어가 있거나 뭐 그럴까 봐 이제 티끌 빼주는 거고요.
아.
버섯은 물에 젖으면 물을 금방 흡수해가지고요. 맛이나 향이 떨어질 수 있어요. 양파는 어, 작은 사각형 모양으로 썰어주시면 돼요.
네.
약간 찹한다고 하기도 하는데요. 조리용으로. 마늘은 한 다섯 개 정도?
음, 조단조단 느릿느릿 영화 리틀 포레스트 느낌이라고. 오, 약간 맞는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여기 또 여기 화순에 와서 하니까 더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네.
파스타 면 삶을 때 소금을 잘 넣어줘서 간을 잘 해줘야 돼요. 그래서 면만 먹었을 때도 사실 간이 잘 돼 있으면 어떤 파스타 어떤 재료랑 섞어도 맛있겠죠. 마늘이랑 양파를 먼저 볶을게요. 양파나 마늘 볶을 때는 센 불에 확 볶지 마시고요. 약간 약한 불에서 오랫동안 맛이 우러나올 수 있게 약간 시간을 두고 볶아주시면 좋아요. 근데 사실 제가 비건 요리를 하는 사람이라서 그렇지 비건 요리뿐만 아니라 다른 요리에도 다 적용되는 것들이라서 미나리 아까 잘라놨던 거 넣을게요. 향 좋은 친구들의 향연이에요. 기대돼요 라고 하셨어요. 하... 향이 여기까지 나는 듯 하다고 하셨어요. 향이 느껴지세요? <laughs> 이제 이 정도면 다 볶아졌어요. 오트밀크 넣어줄 거예요. 오, 간장은 한 반 큰술 정도, 된장은 한 작은 술 정도, 고추장은 반 큰술. 고추장 조합이 양식에는 안 쓰는 거다 보니까 신기하게 느끼실 것 같은데 또 고추장이 워낙 한국 사람들한테는 익숙한 양념이다 보니까 맛이 은근 익숙한 맛이 나요. 이거는 취향 따라인데 저는 설탕을 살짝 넣어줄게요. 비건 요리 중에 다른 것도 추천해주세요. 볶음밥? 이 저는 제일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요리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밥이랑 뭐, 뭐 채소 한두 가지 정도 있을 때는 간만 잘하면은 거의 볶음밥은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더라고요. 국물류도 저는 제일 자주 해먹는 국물류는 된장찌개예요. 김치찌개도 맛있죠. 대신 저는 비건 김치를 먹거든요. 제가 비건 처음 됐을 때는 너무 소화가 잘 되는 거예요, 진짜. 근데 그만큼 어, 몸이랑 잘 맞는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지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몸이 편안해하는 것 같았어요.
제가 면을 삶아왔습니다. 아, 근데 정말 색깔이 예쁜 것 같아요. 벌써 맛있어 보인다고.
맛은 로제랑 차이가 있나요? 어, 완전히 달라요. 사실 토마토 소스 대신에 고추장이 <laughs> 들어갔기 때문에 비주얼은 비슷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맛은 완전히 다릅니다.
맞아요. 음. 네.
소스가 다 됐을 때쯤에 이제 잎 부분을 넣어서 버무려 줍니다.
음. 벌써 비주얼이 대박이라고 집에서 해먹고 싶다고 고기가 없어도 식욕이 돋는 신기 체험 중이라고.
<laughs> 정말요.
그대 입술이 다가오기를 멈추지 않아. 나는 어떡하죠? 난 알고 있죠. 그대
완전 고소해요. 음, 네.
고소하죠. 도라지나 더덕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도 약간 향을 가려주는 것 같아요, 이 소스가.
네. 음, 좀 더 거칠게 드셔달라고. <laughs> 음! 미나리의 그 향이 입안에 확 퍼지네요. 버섯의 그 쫄깃한 식감도 너무 잘 어울려요.
아, 맞아요.
음.
약간 씹는 맛이
복숭아를 하나 올려서.
볼게요.
음.
좀 특이하죠? 지금 약간 특이한 놀라신 느낌.
음.
<laughs>
근데 사실 진짜 상큼하고 맛있는데 이게 어떤 맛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스태프분들도 드셔보시겠어요?
한번 와서 드셔보세요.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음, 약간 로제 파스타 맛도 나고, 그래 토마토, 네, 그래가지고 좀 그런 맛도 나고
맞아요. 그런 얘기. 맞아요, 맞아요.
음, 우리 작가가 되게 착한 것 같아요.
생각보다 제 취향인데요.
<laughs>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면.
아, 맛있습니다.
<laughs>
맛있어요, 여러분. 오해는 마세요.
크림을 안 썼는데 크림 맛이 나요.
<laughs>
원래 이 친구가 이렇게 반응을 하는 친구가 아닌데.
아, 정말요?
<laughs> 작가님 맛평가 최고라고.
저 빈말은 못해요.
<laughs> 최고예요.
<laughs> 오늘 저희가 이렇게 비건 요리를 만들어 봤는데 선생님 어떠셨어요?
일단 너무 즐거웠고요.
음.
또 이렇게 비건이 아닌 분들이랑 같이 비건 음식을 나누는 게 저한테는 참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거든요.
음. 네.
왜냐하면 비건 음식에 대해서 알려드릴 수 있잖아요. 뭔가 모르셨던 부분들에 대해서 이런 면도 있다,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또 너무 즐겨주셔서, 맛있게 즐겨주셔서 정말 뿌듯하고 좋았습니다.
맞아요. 음? 기대 그 이상으로 굉장히 건강한 맛이고 저도 오늘 집에 가서 한번 이 비건 요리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여러분 이렇게 비건 음식 통해서 건강 잘 챙기시고요. 여러분도 한번 집에서 도전해 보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